안녕하세요. 송상철 목사의 복음백신입니다. 고난 속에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모두가 너무 병약해서 일찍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17살부터 22살까지는 세 번이나 심각한 병으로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19살 때는 천연두에 걸렸습니다. 20살 때는 늑막염에 걸렸습니다. 35살 때는 급성 이질에 걸려서 사격인을 헤매기도 했습니다. 43살 때는 심각한 잇몸 질환으로 치아를 거의 다 못 쓸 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청년은 큰 어려움과 고통과 질병을 만날 때마다 그 마음속에 굳게 결심하고 다짐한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것은 나에게 위대하고 큰 사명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다짐하면서 확실하게 믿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43살이 되었을 때 미국 독립을 위한 혁명군의 총사령관으로 임명이 되어서 독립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2년이 지난 후에 55살 나이에 미국 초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바로 조지 워싱턴입니다. 누구나 다 고난을 당하면 어렵고 힘들게만 느껴집니다. 그러나 고난이 지나간 후에는 약한 나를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다듬어서 강하게 만들어주신 내 새로운 모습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밤이 깊으면 새벽도 아주 가까이 온 것입니다. 새로운 희망의 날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워진 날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고난 후에는 하나님의 들어쓰심과 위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나의 태어남과 내 삶 속에서 경험하는 모든 사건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위대한 목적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고난당하고 있다고 생각된다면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시기 바랍니다.
모든 고난 속에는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연약함을 깨달아 인정하고 영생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인과 왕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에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방법은 오직 하나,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면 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사랑 안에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clears throat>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할 정도로 그 인생이 구체적으로 놀랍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런 복은 누구나 차별이 없고 아무든지 예수를 믿음으로 영접하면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영접하여 영생을 얻고 날마다 천국을 누리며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변화되어서 존귀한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입니다. 고난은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난 속에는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혹시 고난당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낙심하고 끝났다 절망하지 말고 고난 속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여 영생 얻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고백할 만큼 변화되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